안녕하세요. 명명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시원시원하게 폭우 쏟아지는 인천지방법원입니다. 법원은 웬일인겨? 구독자 천 명 증가 특식 먹으러 왔습니다. 특식 먹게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발발되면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캐캐캐. 특식으로 뭘 먹을까? 리스트가 많았는데 소고기 무한리필, 장어 무한리필, 참치 무한리필. 그래도 역시 무한리필로 가성비는 챙겨야죠잉. 소고기는 먹으면 여드름 나고 장어는 먹어도 쓸데가 없고 참치 무한리필로 선정해봤습니다. 당근바다 또돈도산이고요. 전화통화 친절도 테스트, 혼밥이 되는지, 주류 필수인지, 전화로 또랭이의 필수 요건 충족되는 곳 찾아서 선정한 거니 광고는 원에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에? 여기도 리뷰한 곳, 캐캐캐. 바로 옆집이에요. 스시아라는 곳입니다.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아쉽지만 역세권은 아니에요. 하지만 마을버스가 많다는 거 다섯 시부터 영업 주의하시고요. 요 동네 주차가 문제인데 사장님 말씀으론 저녁엔 사무실들이 퇴근해서 은근 될 때가 많다고 하십니다. 내부입니다. 친절한 부부 사장님들이 운영하시는 작은 횟집이에요. 용현동 토지금고시장에서 칠 년 장사하시다가 여기로 이사 오신 지 일 년 정도 됐답니다. 테이블도 꽤 많고 깔끔합니다.
이거 노래방도 쓰세요?
아니요, 잘 안 틀어요. 연말에 튼다고 내가.
사장님 피규어 컬렉션 구경하시고요. 원피스, 드래곤볼이 많이 보입니다. 메뉴판 확인하시고요. 뭐 또랭이는 잘 모르겠고요. 가격은 전문가분들이 판단하셔야 합니다. 또랭이는 무조건 기본 이만 사천구백 원. 여기다 삼천 원 추가하면 연어도 무한리필로 주신다는데 오늘은 준비가 안 됐다네요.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주류 음료 창고 확인하시고요.
아, 다 나오면 좋은데.
그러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예. 요 눈다랑어 배꼽살, 메카도로, 아까미, 눈다랑어 아까미, 요 가마도로 뱃살, 요 머리 속살. 이렇게 되겠습니다.
뭣도 모르는 또랭이 사장님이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요렇게 한상 차려주셨습니다. 뮴뮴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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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뮴뮴뮴.
뮴뮴념.
사장님, 맛있습니다.
극찬 한 번 때리고 본격적으로 흡입하겠습니다. 참치를 제대로 먹어본 적이 있어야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텐데 그냥 맷돌인데 싱싱하고 식감 좋고 스키다시도 육종이면 골고루 엄청 맛있었어요. 그중 김치전이 바삭하기 최고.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또랭이 기준 일 인이라도 요래 극진 대접해주시다니 감격입니다. 분명히 난 쿠쿠 가야지, 공해 가야지, 다이닝 가야지 많이들 댓글 다실 텐데 쿨타임 차면 어련히 찾아갈 겁니다. 그리고 추천할 용기도 없으면서 비교하면서 비아냥대시는 분, 잘난 척 하시는 분 등등 또랭이 채널에 어울리지 않고 사장님들에게 상처 주시는 분들은 바로 컷컷. 이런 곳이구나 그냥 구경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나저나 쌈마이 주둥이 또랭이 비싼 것만 들어가면 배가 금방 차버림. 한판 먹기도 쉽지 않네요. 스끼는 손도 못 댐. 그래도 무한리필은 인증해야 되니 힘내봅니다.
사장님, 리필 좀 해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리필 퀄리티를 확인하시고요. 머릿속 살은 없지만 킹정. 참고로 사장님 욕은 안 되지만 또랭이 욕은 하셔도 됩니다. 절에 먹으면 사장님 남는 것도 없는데 술을 안 마시고 참치로 푸파를 짓네. 저거 보고 진상 손님 다 달려가는 거 아니냐? 등등. 술 마시면 하루 한 편 편집은 누가 하고 식비 충당은 누가 합니까잉? 또랭이도 일을 해야지요. 그리고 진상 손님도 분명히 있지만 착한 손님이 훨씬 많다는 거. 그래서 오늘 느낀 점은 또랭이는 배꼽살이 최애였다. 여기 분위기 좋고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다. 나름씩은 적당히 먹어야 된다 정도. 여튼 구독자 천명 증가 핑계삼아 참치 야무지게 즐겨봤고요. 또 오고 싶은 곳입니다. 스시아 따봉 받아라.
오늘도 깨꿈 클리어.
사장님, 여기 입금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사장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또 올게요.
네.
네.
대박나세요.
네.
스시아 요런 곳이었습니다. 참 좋은 곳인데 대박 났으면 좋겠네요. 좋게 느끼신 분은 한번 이용해보세요. 다시 한번 구독 눌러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럼 또랭이는 집에 가서 할 일이 많네요. 빨리 복귀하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